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사탄의 오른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마지막 일곱 천사의 재앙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막간의 악의 정체를 보았습니다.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왔습니다. 그 짐승의 배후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이 용은 사탄을 가리킵니다. 용은 사탄은 메시아를 죽이려고 했고 또 교회를 없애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교회는 언제나 공격을 당했습니다. 용은 교회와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짐승을 보내는데 이 절에 보면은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사탄이 그 짐승에게 큰 권세와 능력을 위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머-, 짐승의 머릿속에는 무엇이 가득합니까? 일 절에 보면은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했습니다. 신성 모독이 무엇입니까? 거짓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평판을 먹칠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적대적인 사상을 가진 자들이 누구일까요? 대체로 공산주의자들, 유물론자들, 그리고 인간의 이석, 이성, 철학, 방식, 힘을 숭배하는 자들입니다.
왜 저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할까요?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보면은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시기하고 자기 영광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꼭 자기의 이름이 드러나야 되고 자기의 명예를 가장 중요시 여기는 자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말은 하는데 동시에 나도 영광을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높은 자리를 탐하고, 이것이 오늘날 세상과 교회를 아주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짐승의 본질입니다. 자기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사야 십사 장에서 내가 나를 높이겠다고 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과 같이 비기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이 하늘에서 하나님과 전쟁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사단의 오른팔과 같은 이 짐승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칠 절에 보면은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짐승은 다름 아닌 물리적인 이런 괴물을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나라의 권세자, 통치자들을 가리킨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의 씨름, 우리의 싸움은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권력지향자들, 정치적 모략과 술수에 능한 자들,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세계 제이 차 대전 때에 엄청난 피를, 피로 이 세상을 물들였습니다. 죽음과 공포와 피바다로 물들인 전범 국가들이 있습니다. 히틀러, 또 일본 천황, 뭐 스탈린 이런 사람들.
저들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이냐 하면은 오로지 교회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보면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로마 시대에 얼마나 교회들이 핍박을 받았습니까? <coughs> 로마 황제 숭배를 피하기 위해서 지하 카토케, 카타콤에 숨어 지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일본 천황은 신사참배를 강요했습니다. 자신을 신격화했습니다. 신으로 숭배를 받고자 했습니다. 짐승의 공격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 절에 보면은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여기서 입을 주목해 봐야 됩니다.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육 절에 보면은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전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물질적인 세계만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혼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인간을 하나의 물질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산주의자들은 사람들을 뭐 수백만 명 죽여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하물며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을 향해서 비방하는 것, 그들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비방한다라는 말은, 말은 모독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독이 성도들을 공격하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현대 사단의 공격 방법은 심리전이라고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말로서 모욕감을 주는 것입니다. 독설을 뿜어내는데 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언어가 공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비판적이고 대체로 공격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별로 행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불행을 언제나 남 탓으로 돌립니다. 내면의 열등감과 상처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을 공격해서 낮춤으로써 자신의 우월감을 인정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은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하는 을 말하는 입을 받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짐승의 어투가 있는데 정직한 말, 겸손한 말, 자기 부정의 말은 결코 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자기를 과대포장을 하고 과다의 망상증에 사로잡혀 있고 굉장히 큰 일을 할 것처럼 말을 하고 굉장히 큰 사람인 것처럼 포장을 합니다.
말로는 무엇이든지 다 할 것 같이 말을 합니다. 그러나 말뿐입니다. 그리고 공포탄을 쏘아댈 뿐이죠. 교회 핍박의 시기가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이 마흔두 달은 삼 년 반을 말을 하는데 천이백육십 일이죠. 교회 핍박의 시기, 교회 부흥의 시기. 이때 사단의 역사가 강력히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을 해도 사단은 강력히 발악을 하고, 교회가 핍박을 당해도 사단은 역사를 합니다. 항상 교회 일에는 사단이 늘 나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짐승의 공격 앞에 이 세상의 반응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사 절에 보면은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세상은 세상 권력자들의 권세와 능력과 이 물리력 앞에 꺾여, 꺾여버렸습니다. 세상 권세자를 찬미하고 그 힘의 권세 앞에 아부하고 쩔쩔맵니다. 그렇다면은 이 짐승 앞에 무릎 꿇은 자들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팔 절에 보면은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더라. 짐승에게 베끼던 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에서 제외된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적인 사랑에서 제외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을 성령으로 인을 쳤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누구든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영적, 영적 회색 분자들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같이 예배드리고 뭐 찬양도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핍박의 바람이 불면은 권력자의 편에 서서 오히려 교회를 같이 핍박을 합니다. 이것이 한국 근대사에 분명히 있었습니다. 핍박의 바람이 불 때에 성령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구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영적인 귀가 닫혀 있는 자는 듣지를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까?
십 절에 보면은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예수님은 종말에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목숨을 다하여 신앙을 지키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입니다. 그러나 영적 귀가 어두운 자는 사단의 위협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가 사단의 핍박과 권력자의 그 도전 앞에 어떻게 견뎌내야 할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하시는 말씀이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이것이 예수님의 뒤를 걸어가는 자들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새 생명을 받았습니다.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채찍, 핍박의 채찍 앞에 통증을 느끼고 고통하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속에 맞서 싸우고자 하는 육체의 본성이 있습니다. <coughs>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본받아서 핍박하는 자를 축복해야 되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멸시하고 욕하는 자를 위해서 오히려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는 맞서 싸우고자 하는, 대응하고자 하는 그런 저항의식이라는 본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핍박을, 핍박자를 향해서 더 잔인하게 맞서고 싶은 악의 본성이, 죄의 본성이 남아서 때로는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인지에 대한 회의가 들 때가 있는 것이죠. 이런 악한 마음을 품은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느냐라는 자기 회의에 빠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곤고함이고 사도 바울의 고민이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괴로울 때가 있고 악의 분노가 솟구칠 때가 있고 한 대 맞으면 오히려 열 대로 갚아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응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견딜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구하는 자, 내게는 아무런 견딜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달라고 주님만 의지하는 자, 그가 진정으로 주님의 뒤를 걸어가는, 좁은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이고 참 승리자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